안성시의회가 예산을 대폭 삭감한 이후 관련 단체 등의 반발이 계속되자 한 의원이 삭감 이유를 담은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서안성체육센터 예산 삭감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사업계획 없이 혈세를 낭비한다는 지적에 체육센터 위탁 운영자는 조목조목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재작년 9월에 문을 연 서안성체육센터입니다. 민간인 중심으로 안성맞춤 스포츠클럽이 지난해 1월부터 5년간 위탁을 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운영예산 33억 9천여만 원 중 3억 9천여만 원이 삭감됐습니다. 이에 따라 위탁 운영자인 안성맞춤 스포츠클럽은 행사비와 운영비를 줄였고 일부 강사 인건비도 배정하지 않았습니다. 강습 프로그램도 줄어들면서 시의회 홈페이지에는 삭감에 반발하는 시민들의 성토의 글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안성시의회 최호섭 의원은 예산 삭감과 관련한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최 의원은 해마다 제출되는 사업 계획과 지난해 정산자료 제출이 없어 예산을 지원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하지 않은 건 맞죠. 왜냐하면 시의회의 어떤 사람도 정산서나 사업계획서, 예산서를 본 사람이 없어요.
또 위탁 운영자인 안성맞춤 스포츠클럽이 김보라 시장을 중심으로 창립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시장이 후원회장 출신이 클럽 회장으로 경쟁 없이 수의계약으로 운영권을 쥔 것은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김보라 시장이 회장을 맡고 있다가 직무대행 체계를 거쳐서 회장으로 갔단 말이죠. 근데 난 이것도 좀 석연치 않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안성맞춤 스포츠클럽은 조목조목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사업 계획서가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위탁 운영을 맡기 전 안성시와 의회의 승인을 받아 운영했다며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2022년 정산자료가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결산자료는 12월 30일이 지난 후 통상 다음에 공인회계사 감사를 거쳐 제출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사업계획서 없이 예산을 어떻게 짜겠습니까? 그건 없다고 얘기하는 거는 안 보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결산은 22년 회계연도 중이기 때문에 결산할 수가 없습니다. 또 자료가 나올 수도 없는 거고.
김 시장의 측근으로 선거 당시 후원회장을 맡았던 이력을 운운한 것에 대해서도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무보수로 봉사를 하고 있는데 그 무슨 후원회장하고 무슨 연관이 있겠습니까? 정치적인 어떤 도움을 주려고 했으면 이 자리에서 도움을 주겠습니까? 이치에도 안 맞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산 대폭 삭감 이후 안성시의회와 관련 단체들의 논쟁이 계속해서 불붙고 있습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